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리라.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아멘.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오신 모든 우리 대학교회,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노인 어르신까지 여기 다 한자리에 예배를 드리고 또 우리 총장님과 또 처장님들도 함께 참석하셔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서로에게 예, 우리 감사의 예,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감사한 존재입니까? 우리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기 함께 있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넓게 넓게 앉으니까 뭐 여유롭긴 여유로운, 여유로운데, 예, 예, 우리가 이렇게 넓은 장소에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도 일 년에 한 두 번씩 대학교 교인들이 가족이나 또 친구나 이웃을 초청해서 이렇게 감사나 혹은 부활주일에 초청을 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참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품에서 자라나는 또 아이들도 함께 어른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지 않습니까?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이 감사하고 조금 시끄러울지라도 여러분들이, 예, 우리 아이들이 이 자녀들이 다음 세대, 우리 나라와 또 교회를 책임질 다음 세대를 품에 안고 예배 드리는 것이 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존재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분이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존재를 의미 있게 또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분이 누구입니까? 아마 여러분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분들은 운동선수들을 좋아할 것이고, 또 노래를 좋아하는 분들은 가수 혹은 아이돌을 좋아할 것이고, 또 여러분의 어떤 취미생활이나 혹은 여러분이 무엇인가 하고 있는 일들에 특별한 사람들을 아마 좋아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좋아하는 그 사람들이 나를 절대로 특별하게 해주지는 않습니다. 내가 그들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가수들에게 환호하고 연예인에게 환호하고 혹은 운동선수들에게 내가 좋아하고 팬으로서 예, 그들을 쫓아다니는 것은 내가 그들을 특별하게 해줄 뿐이지 결코 그들은 나를 특별하게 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가 따져보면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날 동안 내가 기쁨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특별한 존재로 여겨질 때에, 내가 특별하다고 생각할 때 그게 인생의 기쁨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특별하게 해주는 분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특별하게 해주는 분이 누구겠습니까? 여러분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 희생하시고 헌신하신 그 부모님이 여러분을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어려울 때 도와주고 섬겨주었던 친구나 이웃이나 성도들이 여러분의 존재를 특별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과거에 우리를 가르쳐 주었던 좋은 말씀으로 좋은, 예, 또 인생의 교훈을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많은 선생님들, 또 우리가 추억 속에 남아있는 좋은 친구들, 그들을 생각하고 그들의 이름을 생각할 때마다 내가 무엇인가 그들에게는 특별한 존재였다. 나를 특별하게 해준 사람들이 내가 감사해야 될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 아이, 특별히 유치부 아이가 아주 정확하게 잘 외워서 우리 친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워서 우리에게 들려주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은 무슨 이야기가 있습니까? 그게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는 세리장 삭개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삭개오는 어떤 사람입니까? 많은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의 직업상 세리는 로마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금을 징수당하는 모든 유대인들은 로마에 대한 반감이 바로 이 세리라는 사람들에게 그들을 향하여 적개심을 품었습니다. 저들은 매국노이고 우리의 돈을 착취해가는 사람들이라고 이 세리를 싫어했는데 이 삭개오라는 사람은 그 중에도 세리의 장이었습니다. 당시에 로마가 북쪽 갈릴리의 가버나움이나 혹은 남쪽의 예루살렘이나 혹은 여리고 이 세 도시를 중심으로 많은 세금을 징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리 삭개오는 바로 넘버 쓰리에 속하는 고위 공무원이었습니다. 세리의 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더욱더 싫어할 수밖에 없는, 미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보면 이 사람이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사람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부를 가지고 지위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의 인생과 영혼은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족들을 욕하고 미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부를 가지고 지위를 가지고 살지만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고 있는 그의 삶은 아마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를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복음서 기록을 보면 항상 세리를 이야기할 때마다 세리와 창기들 혹은 세리와 죄인들, 많은 유대인들이 이 세리란 곧 바로 죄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들을 수치스럽게 생각하고 그들을 적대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삭개오는 어떤 존재입니까? 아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 했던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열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인생이 불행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은데 드디어 자신의 마을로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께로 몰려왔을 때 그가 키가 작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고 싶어도 볼 수 없으니까 오늘 이야기를 보면 아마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도 이 삭개오 이야기 잘 알 겁니다. 너무 키가 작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뽕나무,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열망을 보여줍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그 집 맹인 바디매오가 앞이 보이지 않고 구걸하는 비천한 존재였습니다. 그가 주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주님만이 나의 눈을 고쳐주실 분이라고 소망을 삼고 기다렸기 때문에 주님이 지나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소리를 지르지 않습니까? 아마 그런 간절한 심정처럼 이 부자 세리장 삭개오가 주님이 자신의 마을로 지나가는 그 순간에 자기의 인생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키가 작은 그의 약점에도 불구하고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여줄지라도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키가 작은 사람들이 대부분 보면 아주 자신도 모르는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키 이야기하면 별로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근데 키 작은 분들을 보면 또 얼마나 억척스러운지 인생을 살아도 남들보다 더 열심히 삽니다. 악착같이 공부도 하고 무엇인가 출세와 성공의 길이 있다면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아마 이 작은 키에 대한 콤플렉스를 가진 삭개오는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살아서 오늘 자신이 누리는 지위를 혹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를 성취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고 혹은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고 있는 그의 인생을 그가 생각하면서 주님이, 주님을 꼭 만나서 무엇인가 인생의 이 불행으로부터 무엇인가 희망을 찾고자 그가 생각을 하고 수치를 무릅쓰고 나무 위에 올라간 것입니다. 그런 삭개오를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길을 지나가시다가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께 환호하고 소리 지르지만 그 어떤 군중들에게도 주님의 눈길을 보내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그 뽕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오늘 말씀 보니까 주목하셨다. 주목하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다가섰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머물러야 하겠다. 이 주님의 눈길은 자신에게 환호하는 그런 많은 군중들을 향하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있는 키 작은 삭개오를 주목하시고 바라보시고 다가서시고 주님의 입술을 열어서 오늘 말씀하신 것을 보면 그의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삭개오야, 삭개오야. 놀랍게도 그의 이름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오늘 내가 너의 집에서 나의 거처를 만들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놀라운 것은 손님이신 주님께서 주인인 삭개오의 집에 스스로 자기를 초대하는 이상한 초대를 하셨습니다. 주인이 초대해야 될 터인데 손님이신 주님께서 그의 집에, 삭개오 주인의 집에 자신이 가시겠다라는 이상한 초대를 하셨습니다. 이 이상한 초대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많은 사람들로부터 미움과 질시를 당하고 있는 그의 집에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가지고 있는 이 주님께서 가주심으로 수치스러운 존재가 아니라 명예스러운 존재인 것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주님의 이상한 초대였습니다. 여전히 그를 사랑하시고 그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는 죄인이라 할지라도 영광스러운 자신의 존재를 그의 집에 가심으로 인해서 그가 수치스러운 존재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존재로 그를 특별하게 대우해 주셨습니다. 그의 삶의 터전으로 들어가 주시고 그의 이름을 알고 계시고 내가 그와 관계하는 사람이라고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그는 나에게 특별한 존재라고, 그의 이름까지 내가 알고 그의 집에 내가 아무 거리낌 없이 갈 수 있을 정도로 이 사람을 내가 사랑하고 있는 존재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의 집에 간다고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비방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모든 비방의 소리에도 불구하고 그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만일 이 장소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방탄소년단 남자들이 나타나서, 준남들이, 이 훈남들이 나타나서 저 뒤에서 오면서 범식 형님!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저를 우러러보지 않겠습니까? 방탄소년단 그 잘생긴 스타들이 저를 형님으로 인정하는 특별한 존재다. 아마 여러분들이 저의 설교를 듣지 않고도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될 겁니다. 저 뒤에서 트와이스 소년 아이돌 그룹이 나타나서 범식 오빠! 그 한마디에 여러분이 아마 자지러질 겁니다. 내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가. 그들이 나를 형님 오빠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존재다. 아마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저를 특별하게 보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시고 그의 집에 거처를 정하신 그 사실이 많은 사람들에게 바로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주님과 관계 있는 사람이고 주님이 그의 이름을 아는 그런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주님께서 보여주신 겁니다. 맹인 바디매오가 소리 지를 때 사람들이 소리 지르지 못하도록 막았지만 그를 내게로 가까이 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원하는 것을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너는 나와 관계 있는 사람이다. 또 이 부자이지만 영적으로 고통당하는 이 세리장 삭개오에게 바로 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오늘 이 집이 입에 하나님의 구원이 이르렀다. 많은 사람들이 선포해 주었습니다. 그 당시 사회는 이 명예와 수치라는 두 가지를 생각하고 살았던 시대였습니다. 수치스러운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오히려 명예스러운 존재이다. 바로 인자는 바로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존재라는 사실을 알리시면서 이 사람은 잃어버린 하나님의 아들임을 세상에 알려주셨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돈 오만 원을 꺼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돈 오만 원 지폐 원하는 분 있습니까?
예, 어른들은 별로 돈 원하지 않는가 보면 애들이 지금 더 좋아하네요. 예, 이 돈, 새 돈 오만 원짜리 아마 여러분이 오만 원 그러면 아마 눈이 번쩍 뜨일 겁니다. 예, 제가 이 오만 원 지폐를 손으로 구겨서, 예. 자, 여전히 이 돈 갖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 예, 똑같이 들고 있네요. 예, 이 돈은 구겨지고 더러워져도 돈 오만 원입니다. 이것을 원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똑같은 사람들이 이 돈이 아무리 더러워지고 심지어 찢어진다 할지라도 아마 이 돈을 다 원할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어떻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인생이 구겨지고 엉망진창이 되고 세상에서 조롱을 당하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비천한 존재라고 스스로 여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누구나 하나님 앞에 귀중한 존재입니다. 신사임당의 얼굴이 구겨지고 찢어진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다 원하는 겁니다. 오만 원의 가치를 가진 돈이기 때문에. 그죠? 바로 오늘 이 삭개오라는 존재는 사람들에게 질시를 받고 미움을 받았지만 바로 주님께서는 그러한 존재조차도 내가 귀하게 여긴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중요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서로 한번 예, 옆에 사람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예, 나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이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으니까 세상의 가치와 기준과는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귀중한 존재라고. 연약한 자라도 혹은 노쇠하였다 할지라도 혹은 나이가 어려서 그죠? 연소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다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여기 우리, 우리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들도 다 귀중한 존재. 구겨지고 혹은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는다 할지라도 그 존재는 하나님 앞에 귀한 겁니다. 바로 삭개오를 향하여 주님께서 말을 건네시고 그의 집에 거처를 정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 존재를 사람들 앞에서 높여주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보면 이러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이 삭개오가 어떻게 주님께 감사하는지 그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를 주목하시고 이름을 불러주셨을 때 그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주님 앞에 그가 즉시 순종하고 응답합니다. 십구 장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즉시 내려와 즐거워하며 주님을 자신의 집으로 영접하였다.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을 받았을 때 그가 즉시 감격했습니다. 즉시 순종했습니다. 이분만큼 자신을 사랑하는 분이 없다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그가 즉시 감사하고 순종했습니다. 그리고는 주님 앞에 고백하기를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를 갚겠나이다. 그의 감사는 실질적이었습니다.
모은 재산의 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이웃에게 거짓되이 취한 모든 재물의 네 배를 갚겠다라고 그렇게 그가 감사를 실질적으로 그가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을 보면, 이 감사를 보면 마치 마틴 루터가 우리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진정한 참된 회개는 돈주머니의 회개다. 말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우리의 삶에서 새로워지는 결단과 행동이 있을 때 그것을 우리가 참된 회개, 돈주머니의 회개가 바로 루터가 말하는 참된 회개입니다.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가 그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재물을 소유하고 있지만 이 재물을 내 손에서 놓지 못하게 될 때에는 내가 이 돈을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손을 놓지 못할 때는 이 돈이 나를 소유하고 있는 것이다. 이 재물과 돈을 움켜쥐고 일평생 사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돈 많은, 돈심 많은 가난한 이웃들에게 나누어주는 것이 그렇게 인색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 돈을 자기가 소유한 것이 아니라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의 말에 의하면 이 돈이 나를 소유하고 있는 것이 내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재물의 종이 되고 탐욕의 종이 되어서 일평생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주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삭개오는 이 재물에 대한 탐심에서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키에 대한 콤플렉스에서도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좀 못생겨도 좀 안 생겨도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그 모든 콤플렉스로부터 자유하게 됩니다. 제가 며칠 전에 딸 혜주에게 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혜주야, 아빠가 나이가 드니까 안 그래도 넓은 얼굴에 짧은 눈썹인데 눈썹도 하얗게 되니까 이제 눈썹이 없는 것 같이 보이네. 제가 약간 좌절해서 그런 이야기를 딸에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딸이 하는 말이 멋졌습니다. 아빠 괜찮아. 여백의 미가 있잖아. 제가 이 눈썹이 짧아서 좀 콤플렉스가 있는데 딸이 그렇게 말하니까 얼마나 그게 진리더라고요. 예, 여백의 미를 가지고 사니까 예, 얼마나 감사하고 콤플렉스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이 진리를 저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러분이 얼굴이 작아가지고 눈, 코, 귀, 입이 한 곳에 모여있다 할지라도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선택과 집중의 원리를 가지고 사니까. 예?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콤플렉스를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면 그것이 감사한 겁니다. 그것 때문에 나의 존재가 특별하고 모든 사람들의 얼굴이, 모든 사람들의 신체가 각각 개성 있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똑같은 사람들이 세상에 수백 명 존재한다면 거기에서 나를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하나님이 내 얼굴과 내 개성을 가지고 세상에 살게 해주시고 이런 나의 존재를 가까이서 특별하게 생각하는 친구와 이웃과 성도와 특별히 우리의 부모님이 있으니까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특별한 존재입니까?
감사는 그를 향하여 주님께서 선포하시기를 오늘 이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멋진, 더 높여주시고 더 영광스럽게 해주신 우리 주님이었습니다. 이 예배는 특별히 감사하는 시간입니다. 나의 존재를 바라보고 함께해 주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해야 될 시간입니다. 나에게 참으로 많은 것을 희생하여 양육해 주신 부모님께 감사해야 되고, 또 부모는 내 자녀가 좀 부족하고 공부를 못하고 혹은 나를 실망시키지만 내 곁에 나의 아들과 딸로 있어주니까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늘 우리 부모의 은혜 자녀 보고 감사라고 말하지 말고 부모가 자녀에게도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 존재만으로도 내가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야단치고 혹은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존재가 나의 아들과 딸로서 하나님께서 내 가정에 맡겨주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의 교회를 사랑하고 혹은 내가 있는 곳 내 친구와 이웃들 성도를 사랑하는 것이 그것이 귀한 일인 겁니다. 특별히 우리 대학교에는 이 좋은 환경과 장소에서 마음껏 예배하고 마음껏 우리가 좋은 이 캠퍼스에서 다닐 수 있으니까 대학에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대학에 있는 분들은 또 이 대학교회가 대학을 위해서 기도하고 물질로 후원하고 또 이 기독교 대학의 영적인 어떤 센터처럼 있어주니까 감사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어렵고 힘든 세상에 서로의 존재가 서로를 특별하게 해주는 줄로 믿습니다. 연예인 혹은 대통령, 권력을 가진 사람, 부자가 우리를 특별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 곁에 지금 보이고 있는 그 모든 존재가 나를 특별하게 해주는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존재에 대하여 감사는 이천십육 년 여러분의 감사가 여러분의 곁에 있는 사람들을 감사하면서 남편과 아내, 믿지 않는 남편이라고 무시하지 말고, 예. 남편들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목사님, 이 아내가 예수 믿으면서 나를 더 잘 섬기면 내가 즉시 교회당 나오겠는데 예수 안 믿는다고 얼마나 구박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더 남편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예수 믿으면 더 아내를 누구보다 더 사랑해야 돼요. 그런 삶을 살아야 우리가 세상에 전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손가락질 당하는 그런 인간관계 만들지 말고 예수 믿는 사람이 좋은 친구, 좋은 이웃 만들어서 서로가 서로를 귀하게 생각한다라는 그런 사실들을 알려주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감사의 이유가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또 우리의 신앙의 삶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어린아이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존재로서 오늘 주 앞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인생이 어떤 모양으로 산다 할지라도 가정과 생업이 혹은 이 땅과 이 사회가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지만 하나님 그러나 먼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시고 우리 부모와 자녀와 이웃과 형제와 친구와 특별히 성도 사이에 우리의 존재가 서로를 귀하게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존재임을 믿고 감사합니다. 이 감사를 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잃어버리고 원망과 불평과 적개심과 분노로 살아가는 이 땅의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선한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평화를 만들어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